우리나라에서 가장 작은 간이역에는 아주 특별한 역장님이 있습니다.
꽃도 많이 피고 그래서 사진 찍으러 한 번씩 오거든요. 근데 역장님 오신 뒤로 너무 이뻐진 것 같아요, 지금.
역사 안은 철도의 역사를 살펴볼 수 있는 박물관으로, 역사 바깥은 아름다운 꽃이 어우러진 정원으로 만들었다는데요. 수십 대의 열차가 오고 가는 간이역을 주민들의 소중한 문화 공간으로 변신시킨 이 사람. 광주 극락강역 나광선 역장님을 소개합니다. 광주광역시 신가동에는 유심히 보지 않으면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아담한 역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작은 역이라 하는 극락강역인데요. 이 꼬마역을 지키는 나광선 역장님.
오늘 열차 운항 현황이 어떻게 됩니까? 작업 일지 한번 봐봐.
여기 있어요.
협의선. 음, 작업은 많이 들어왔네.
네. 신동아는 지금 오전 작업 끝났다고 연락 왔고요.
네, 신동아,
에스디엔씨도 열한 시 사십 분.
들어오는 열차들을 확인하는 것으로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데요.
진화건설.
작은 간이역에 얼마나 많은 열차가 다닐까 싶겠지만
극락강역은 광주선에서 단선이기 때문에, 송정리 광주간 광주선이 단선이기 때문에 열차 교행이 많습니다. 하루에 아홉 번 있어서 에, 교행할 때는 특히 여객 사고나 안전사고에 대비하기 때문에 위험성이 항상 상존하기 때문에 어, 안전관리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로 환승할 수 있는 통근 열차는 서른 대, 무궁화 열차는 무려 여덟 대가 극락강역에 정차합니다. 재밌는 것은 열차를 이용하지 않는 주민들까지 극락강역으로 모여든다는 사실. 알고 봤더니 동네 사랑방이라 하네요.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모르셨대요. <laughs> 여기 이십 년 사시는 분도 여기에 여기 있는지 몰랐는데 역장님이 이제 뭐 동사무소라던가 그쪽 주민들하고 같이 협력하셔서 역을 많이 알리셨어요.
천구백오십 년대 고즈넉한 시골역의 정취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극락강역은 광주선의 유일한 중간역인데요. 단선 철도지만 웬만한 복선 철도 못지않은 통행량을 자랑합니다.
갔다 내려. 갔다 갔다.
승객들이 안전하게 열차를 이용할 수 있도록 매번 꼼꼼하게 현장을 살피는 역장님. 어디 그뿐인가요?
자, 이곳이 바로 사랑의 비밀 정원입니다. 예, 극락강에 숨겨져 있는 최고의 명소, 사랑의 비밀 정원. 예. 여기서 이제 여인들끼리 사랑 고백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부부간의 결혼 기념일을 또 고백도 하고, 또 <laughs> 부모님 회갑잔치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역사를 꾸미고 가꾸고 또 알리는 데 열정을 쏟느라 하루가 모자랄 지경입니다. 철마다 다르게 피어나는 이 형형색색의 꽃들은 모두 역무원들의 정성으로 가꿔진다고 하네요. <laughs> 더 놀라운 것은 바로 대합실인데요. 한번 볼까요?
어, 여기가 이제 철도 제복 체험입니다. 철도 제복 체험. 예, 과거에 철도 제복을 전시해놨는데 옛날 역장 기관사 제복이거든요. 이 옷을 입고 예, 극락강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고 예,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또 제복 체험장을 만들어놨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예, 모가 이로부터서 우리나라 열차, 최초 열차부터서 어, 조선 해방 이후 재건후 이렇게 쭉쭉 해서 이제 기차 역사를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열차를 기다리는 동안 이용객들이 무료하지 않도록 대합실을 마치 박물관처럼 꾸며놨습니다. 특히 벽면에 붙어있는 사진은 한번 훑어보기만 해도 우리나라 철도 역사를 파악할 수 있죠. 천구백오십팔 년에 지어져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극락강역.
극락강역이 조그만 간역인데 그때 당시 이제 고향역으로 극락강역이 지정이 됐어요. 그래서 역장 공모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여기 역장으로 와서 어, 극락강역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건축학적 가치가 높다고 평가되면서 철도공사 지정 문화재가 됐는데요. 이천십칠 년엔 테마가 있는 고향역이란 슬로건을 걸고 지역을 대표하는 문화 공간으로 거듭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다양한 축제들을 성공적으로 개최해왔죠.
어, 처음에 축제를 한다고 했을 때 무슨 극락강에서 축제를 하냐, 조그만 역에서 지역 주민들이 그래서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그 축제가 이제 어, 전국 규모로 해서 성공적으로 하니까 두 번째 축제 때는 동네 주민, 뭐 지역 주민, 지자체 단체장들이 오셔가지고 많은 격려도 해주시고 또 같이 함께 참석도 해주시고 또 극락강역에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또 도움도 주시고, 그래서 지금은 지자체와 지역 주민과 철도가 그 세 박자 하나가 되어서 극락강역을 함께 꾸려가고 있습니다.
열차나 역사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여행 코스라고 생각했다는 나광선 역장님.
어? 혹시 모니터에 고객분들 오셨네요? 제가 체험 한번 시키고 시켜드리고 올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극락강 오신 거 환영합니다. 극락강역 체험 한번 해보실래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우리 극락강 오신 거 환영합니다. 저는 저기 극락강 역장 나광선입니다.
기차를 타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어,
이런 체험이 있다는 걸 알, 아셨어요?
예, 인터넷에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있으니까 같이 열차 기다리는 동안에 체험해보자 해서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마음에 드는 걸로 한번 철도 제복 한번 입어보십시오.
네.
네, 모자도 쓰시고.
제일 큰 거.
<laughs> 사이즈가 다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맞는 걸로 입으시고.
방문객들을 위한 극락강역 투어 가이드를 자처하는데요. 딱 맞는 제복을 갖춰 입고 <laughs> 모자까지 착용하고 나면은 꼭 해야 하는 일이 있다고 하네요.
나광선 역장이 승객들과 포토존으로 이동하고 있다.
바로 예쁘게 꾸며진 포토존에서 기념사진을 남기는 일이죠.
그냥 뭐 멋있는 것 같아요. 뭐 역무원 된 것 같아서 막 이런 거 입어보는 것도 쉽지 않고 그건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좀 기다리면서 이렇게 이런 체험도 할 수 있는 게 진짜 어, 주변 사람들 있으면 진짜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여기는 이제 극락도사 펜이라고 네, 자기의 이제 소원이라든가 이루고 싶은 꿈이라든가 기록을 해서 이제 거는 거예요.
예.
과연 세 청년들이 펜에 꾹꾹 눌러 담은 간절한 소원은 무엇일까요?
아, 솔로 탈출 기원합니다, 진짜. 우리 형님 솔로 탈출 하셔야 되는데 곧 만나실 거예요. 네.
솔로 탈출!
아!
솔로 탈출을 거셨네요.
예. 간절합니다.
이쯤 되면 무조건 소원을 들어줘야 할 것 같은 의무감이 생기는데요.
여기 카메라 보고 막 모집한다고 말 안 해도 돼요?
조용히 해라.
아, <laughs>
승객들이 나광선 역장과 함께 역사정원으로 이동하고 있다.
이쯤 되면 무조건 소원을 들어줘야 할 것 같은 의무감이 생기는데요.
승객들이 나광선 역장과 함께 역사정원으로 이동하고 있다.
진짜, 진짜 그거 좀.
오해를 한번
어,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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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네.
아, 뭐라고 하지?
뭐 이, 이상형?
지금,
나는 어떤 스타일이다?
지금 음악 깔리고 있어요.
아, 예. 공같이 우직한 남자 어떻습니까? 한번 연락 주십시오. 제가 행복하게 될 자신 있습니다.
와, 멋있다.
멋있네. 아, 대한민국 최고의 남자.
연인이 생기면 꼭 극락강역으로 데이트를 하러 오겠다는 약속을 하는 사이 기다렸던 열차가 도착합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세 사람은 극락강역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는데요.
예, 안녕히 계세요.
승객들을 즐겁게 떠나보내는 이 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하다는 역장님.
어, 무엇보다도 우리 극락강역에 에, 관광객들이 많이 와가지고 함께 이렇게 즐기면서 좋은 추억들을 남겼을 때가 가장 보람이 있습니다.
승객들이 열차에서 내리고 있다.
작은 간이역에서 챙겨야 할 일이 이렇게나 많을 줄이야. 역장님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지경인데요.
어서 오세요. 꼬마 역장님 어서 오세요.
이번엔 정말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안녕. 아, 자.
주먹이.
역장님이 극진히 대접하는 이 어린 친구의 정체는?
꼬마 역장입니다.
꼬마 역장이요?
네.
뭐예요 이게?
극락강역이 작고 예쁜 꼬마역이기 때문에 극락강역을 이렇게 널리 알리기 위해서 꼬마 역장을 임명을 했습니다.
광주 지역에서 살고 있는 여섯 명의 어린이들이 꼬마 역장으로 선발돼 다양한 활동들을 펼치고 있는데요. 행사나 축제가 있을 때마다 가장 먼저 달려와 손님들을 맞는다고 하네요.
극락강역이 더 유명해지기 위해서.
음, 직접 이렇게 해보려고요.
네.
음, 한지 얼마나 됐어요?
아니요, 한지 한 이, 삼 년.
오, 이, 삼 년 베테랑이네요.
네, 원조 꼬마 역장입니다.
행사에 계속 참여했어요, 지금까지.
음.
음, 한번 골라봐. 자, 우리 승우 옷 사이즈가 맞는 게 어떤 게 있을까? 어, 이거 좋겠다.
꼬마 역장 임무를 제대로 수행하기 위해선 의상부터 갖추는 것이 순서. 열 살 꼬마에서 역장으로 변신하는 정승 어린이. 스타일을 살려주는 모자를 빼먹을 순 없겠죠. 드디어 꼬마 역장님 임무를 시작해볼까요? 생각지도 못했던 환영 인사에 승객들 얼굴에 활짝 웃음꽃이 피어나고
경례 한번 해봐요. 네, 역장님, 경례.
충성!
충성!
절도있는 경례를 보니 물개박수가 절로 나옵니다.
우리 꼬마 역장님 보고 나는 너무 즐거워서 우리 애들도 이런 걸 시킬 걸 몰랐다는 걸 <laughs> 아쉬워요, 너무. 예, 우리 나중에 손주 생기면은 여기 꼬마 역장님 추천 한번 해보려고. 예. 하나, 둘, 셋, 극락강
화이팅!
밀려드는 기념 촬영 요청은 인기 스타 부럽지 않고 극락강역에 들리면 꼭 받아야 한다는 기념 스탬프까지 손수 챙기다니. <laughs> 우리 꼬마 역장님 오늘 수고가 정말 많습니다. 예?
와, 멋있다.
역장의 중요한 임무 중 하나는 승객들을 마지막까지 잘 배웅하는 것이겠죠.
자, 역장님 또 올게요.
광주 지역에서 영산강을 부르는 별칭이라 하는 극락강. 이름 덕분인지 극락강역은 주민들에게 안락하고 기분 좋은 공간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우리 극락강 문화 행사라든가 각종 축제, 그 다음에 관광객들 왔을 때 꼬마역장과 방문객들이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이런 프로그램들을 앞으로 많이 마련을, 마련을 하려고 합니다.
가장 작은 역에서 만드는 가장 큰 추억, 광주 극락강역 지킴이 나광선 역장님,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막, 살맛나는 세상.